뭐야? 너무 좋다.
대짜? 어, 대짜.
이거 주먹밥 하나, 이거 하나랑 산토리아 이거 하나랑 콜라 하나.
아, 미쳤다.
이거 지금 살짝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필요해, 필요해.
뭐야? 바로 구워드릴게요.
우와. 뭐? 이 서랍 속에 있는 거 싫어요? 닭고기 여기 숨어있는 거 싫어하냐고. 사장님 위스키 한잔 해요.
내 전용 하이볼이.
근데 이 포스터도 켈리야. 켈리 같아. 우와. 기름을 칠하시는 건가?
예린아, 마늘 안 넣었다.
와, 와.
다리살 먼저 구워드릴게요.
네.
버섯 엄청 대왕 버섯이야.
버섯이요? 우와, 진짜 크다.
나 토마토 두 개만.
저거 망가 보네. 헐!
사장님이 사랑하는 내 최애야.
우와.
진짜 완전 양파네.
생양파야? 우와.
어, 아니 이거 약간 볶은 거겠지? 근데 간이 있나 봐.
어, 냄새. 고소한 냄새 미쳤다.
나 여기다가 닭고기 하나 얹어서 먹으면 끝났다.
진짜 미쳤다. 어, 명란 올라가요.
와, 이게 우와.
이거 명란에 먹으면 끝장이겠네.
미쳤어. 아니 그리고 이거는 건강식이잖아. 그냥 양파 그 자체야.
미쳤다, 진짜. 와.
야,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솔직히.
진짜 미쳤다.
네, 기본적으로 고기에는 두부 쿠션이 다 돼 있고요. 싱거우신 앞쪽에 드린 핑크 소스랑 옆쪽에 김치 파우더 있어요. 김치 파우더는 접시에 덜어 드시면 되세요. 앞에 드린 레몬은 짜서 와사비 한번 더 드세요.
와, 너무 귀여워.
이걸 어디다 넣어? 소금?
아니, 난 한 숟갈 줄까?
응. 이게 뭐라고요?
이거 뭐, 김치신이? 뭐지?
이게 빨간 가루가 뭐예요?
김치 파우더예요.
아, 김치 파우더? 아니, 미쳤어. 여기 왜 웨이팅 이렇게 미친 듯이 하는지 알겠어. 자.
일단 생으로 먹어.
생으로? Good?
아니, 왜 녹아?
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.
그치?
진짜 맛있어. 이거 너무 맛있는데? 김치 파우더를 먹어보겠어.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안 괜찮아?
미쳤다.
명란. 명란은
와,
와.
밥에다 먹어야 돼.
한 번에 주먹밥 하나밖에 안 나와요.
미쳤다. 어때?
무조건 밥이야.
기가 막히게 비빈 맛이야.
진짜 맛있다.
처음에는 양파밥만 주세요. 이거 하나 추가해드릴까요?
야, 마늘 어떡해? 행복해.
아니, 오늘 비로소 사람 될 수 있어.
진짜 미쳤다. 와. 한 통에 마늘? 미쳤네. 와.
나 주먹 네.
와, 진짜 많다.
귀여워. 야, 진짜 부드러워.
그치? 지금 닭가슴살 이렇게 누가 손수 이렇게 구워주는 닭가슴살.
와. 이거는 와사비 무조건.
와사비야? 아, 이런 닭가슴살이면 다이어트 할 수 있어.
아니, 내가 바늘 한번 쪼개봐.
응.
비교를 해볼게.
맛있겠다. 완전 누룽지 같아.
우와! 진짜 재밌게 넣었어.
오니기리, 오니기리.
아니, 여기다가 뭘 넣겠다고?
명란젓. 아니, <laughs> 명란구이.
왜 메뉴를 만들어?
이거지.
괜찮다.
네.
어깨살 넣어드릴게요.
와, 어깨살?
어깨살은 날개 옆쪽에 봉이에요.
아. 와, 윤기. 와, 나 완전 푸짐해.
이거 진짜 맛있어. 이런 것도 있어.
와, 귀여워.
카페 그라니따.
그라니따. 그라니따로 통일.
어떤 거 카페 그라니따?
응.
저희 스트레스 그라니따 하나랑 카페 그라니따 두 잔.
가지. 우리 이거 할까 귀여워. 까논치니.
까놀치니 이거?
응.
이거 갖다 안
와. 와.
지금 명동에서는 일본도 갔다 오고 갔다 올 때랑 사진하고
근데 약간
더 뻣뻣해.
유령처럼 나와.
아, 스푼도 진짜 귀엽잖아. 야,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.
참 드세요, 드세요.
제 남편이 그 얘기를 농담으로 해가지고 먹어.
어때? 맛있어?
제발 한 입만 먹어봐.
와, 너무 맛있다.
한 입만 먹어봐.
이거?
진짜 미친 맛이야. 인상 찌푸리지 마.
맛있어, 맛있어. 맛있다.
엄청 지지?
응, 이것도 이거 맛있어요. 커피가 진해. 맛있지? 아, 그라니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이거야.
맛있지, 맛있지? 이건 정체가 뭐야?
이거 약간, 응.
파이?
안에 크림 들은 거. 아, 이건 뭐야? 피스타치오야?
피스타치오 같아.
크림도?
몰라. 근데 왠지 그럴 것 같아.
맞네. 녹색 크림이야.
우와.
잘 드셔보세요. 나 초코 하나 먹을게. 따란, 마카다미아인가 보다.
엄청 흐르는 그런 것 같은데? 헐.
짠. 뭔가 그거 같다. 단팥 같다.
그러네?
뭐요? 응. 너무나 초코야.